나다, 네 시애미.
네, 어머니.
무해야, 내 어머니. 야이니은아, 이게 무슨 놈의 세상 팔자 좋은 놈의 말이냐? 너는 지금 세상 살맛이 나나 보다. 우리 아들은 지금 시름시름 앓고 있는디.
네? 아, 오빠 지금 감기 몸살이라 그래요.
그려, 하늘 같은 서방님이 병든 닭새끼 마냥 시름시름 아름시름 아픈디 너는 지금 참말로 어디서 뭐 하느냐고 그러면서 내 어머니 아주 뚝배기에 송글송글 올라온 머리터럭을 다 뽑아놔야 집구석에 처박혀 있을라나.
어머니, 오빠 그렇게 많이 안 아파요.
이런 매몰찬 것 같으니 지 몸땡이 아니라고 설라문에 뚝배기에 뚫린 주둥이로 편하게도 말한다. 안 아프긴 무해가 안 아파. 우리 호구가 아주 요단강을 건너게 생겼구만.
퇴근하고 바로 집에 갈 거예요.
오늘같이 지 서방이 아프면 설라문에 그깟 회사 하루 쉬고 서방 옆에서 병간호를 함시롱 있을 생각을 해야지. 어디를 그렇게 쏘당기면서 온몸에 병균 덩어리를 가지고 와.
어머님, 남편이 아프다고 회사를 어떻게 쉬어요? 그리고 오빠가 진짜 심한 병에 걸린 것도 아니고요.
무예라고라로라. 심한 병 뚝배기에 터진 주둥이라고 네 지금 말이면 다냐? 오호라, 너는 아주 네 서방이 중병에라도 걸렸으면 싶은가 보구먼. 그래서 밖으로 싸돌다가 병균 가져와서 설라문에 지 서방을 이렇게 아프게 했냐?
어머님, 제가 언제 오빠를 아프게 했겠어요. 어머니, 저 이제 회의 들어가 봐야 해요. 다음에 연락드릴게요.
무무해야. 회의라고라로라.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져 뚝배기가 반으로 쪼개져서 우동사리들이 차고 넘칠 이으니 이런 배은망덕한 것이 뭐라는겨?
잠시 후.
워미워미, 우리 귀한 아들 많이 아프신가?
엄마 힘들게 뭐하러 오셨어? 콜록콜록. 너무 추워 엄마.
아직도 애미는 집에 안 왔냐? 이런 옌병알!
여보, 나왔어. 몸 좀 어때? 어? 어머니도 오셨네요?
우리 아들이 월미나 추우면 설라문에 이렇게 이불을 둘둘 싸매고 있겠냐? 이런 디도 암시랑도 안 한다고? 그게 말이여, 막걸리여? 너는 네가 아파봐야만 정신을 차리지.
감기 몸살이라 오한이 들어서 그런가 봐요. 좀 누워있어, 여보.
너무 추워.
병원 다녀왔어?
응, 병원 갈 힘이 없어서 못 갔어. 엄마 나 너무 힘들어.
어이구, 어미어미 장가를 가면 뭐더냐? 지 남편 알기를 발가락에 때만도 취급을 안 하는 마누라랑 사는디. 어쩌스까? 안쓰럽네 우리 아들. 어여 가서 누워라. 무에 먹고 싶은 것은 없는겨?
응, 먹고 싶은 거? 김치찌개. 여보 나 김치찌개 해줘라.
그려 야이니은아, 와서 김치찌개 해줘라. 그래도 먹고 싶은 음식이 있는 것이 어디냐? 후딱 해줘라. 싸게 싸게 가서 해오라.
김치찌개? 조금만 기다려. 평소에도 엄살이 심한 남편은 어느 날 감기에 앓아 눕고 말았고 나는 퇴근하고 옷도 갈아입지 못한 상태로 남편이 먹고 싶다는 김치찌개를 끓였다. 그리고 식탁을 차린 뒤 남편과 시어머니를 불렀는데.
응, 그려. 다 끓여온 것이요. 내 마음에는 안 들지만 설라문에 나의 아들이여, 어여 국물 뜨끈하게 먹어봐라.
냄새 좋은데 한번 먹어볼까? 어?
오잉? 왜 그냐? 뭐가 들어갔냐?
아이 뭐야, 돼지고기 안 넣었어.
돼지고기가 어딨어? 퇴근하고 바로 온다고 장을 못 봤는데 참치 넣고 끓였어.
나는 돼지고기 넣은 거 먹고 싶은데.
야, 이 북극에서 북극곰이 죄다 얼어 죽어도 혼자 살아남을 매몰찬 잡고사. 너는 네 남편 입맛 하나를 못 맞추냐? 얘가 어디 참치 넣은 김치찌개 먹는 거 봤냐? 찌개 하나 끓이는데도 일키나 생각이 없는겨?
어머니, 원래 오빠 참치 넣은 거 좋아해요. 자기 매번 참치 넣어달라더니 오늘은 왜 갑자기 돼지고기야?
응? 몰라, 오늘은 돼지고기가 땡겼어. 콜록 콜록 콜록. 에이, 입맛 없어졌다. 나 안 먹을래.
뭐? 정신없이 끓여줬더니 안 먹는다고?
완마? 그럼 너 같으면 이따위 김치찌개가 목구멍으로 넘어가겠냐? 이 찌개 좀 보거라. 생긴 것도 허여물거리한 게 맛대가리가 하나도 없어 매는디 돼지고기 그거 사러 가는 거 귀찮아가지고 참치를 그냥 넣어 조지부린 게냐? 당장에 이 김치찌개 버리고 설라문에 새로이 끓이거라. Right now.
아니에요. 이따 오빠 먹을 거예요?
무무해야. 야이니 은하, 너는 네 서방 알기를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아는겨? 네 서방이 음식물 쓰레기 처리반이여 뭐여? 어디 감히 우리 아들한테 이런 쓰레기를 또 준단 말이여. 당장에 가져다 버리라. Right now.
어머님, 하지만 손도 안 댔는데 버리기는 아까워요.
무예라고라로라. 아, 아까워. 워미어미 어디서 이니은이 누나를 지켜두고 설라문에 따박따박 말대꾸여 말대꾸가. 네 뚝배기를 열어서 뻘건 찌개 국물을 한번 터뜨려주냐? 네가 못 버린다면 설라문에 내가 직접 버려주마.
어머니, 그날 최악의 하루를 보냈다. 평소 마마보이 기질이 있는 남편과 무대포 성질을 가진 시어머니를 잘 알고 있었지만 그날은 선을 넘었다. 넘어도 한참 넘었다. 시어머니는 김치찌개를 바닥에 버렸고 나는 버려진 김치찌개를 치우면서 치가 떨렸다. 며칠 후.
야, 나다. 네 시애미. 너 지금 어디여? 지금 어디냐 말이여?
저 회사인데요?
그놈의 잘난 회사에서 아직 퇴근도 안 하고 무예하고 있는 거냐? 지그 서방님은 밥도 못 먹고 겨우 라면이나 먹게 하고 네가 시방 남편 있는 마누라가 맞냐?
어머니, 오빠 감기 거의 다 나았어요. 이제 괜찮아요.
무무해야. 야이니 은하, 네가 의사 승상이여 의사? 네가 무예라고 우리 아들이 다 나았다는겨. 아주 나중에 지 서방이 골병 들어도 설라문에 눈 하나 깜짝 안 하겠구만 이 잡것이.
어머님, 요즘 날이 추워서 감기가 유행이에요. 저도 지금 감기 걸렸고요. 오빠한테 옮아서요.
무무해라고라로라. 감히 오빠한테 옮았다고라로라. 이것이 입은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하라고. 우리 아들이 왜 아팠냐? 네가 싸돌아 다니면서 설라문에 병균 들고 집구석으로 와서 그런 거 아니여.
어머니, 지난번에도 그렇고 오빠가 아픈 것이 왜 제 탓이에요?
시끄러. Shut mouth. 어디 어른 말씀에 따박따박 대꾸를 하고 용천지랄이여 지랄이. 이런 육실할 것이 그냥 콱 조지뿔라나 보다.
어머니, 저 일하는데 계속 이렇게 연락해서 화만 내시고 하면 저도 곤란해요.
무예야.
고곤란이라고라로라. 어미어미 누가 보면 설라문해. 네가 우리나라 대통령인 줄 알겠다. 돈이냐고 어디 내놓지도 못할 쥐꼬리만한 돈 벌어오는 주제에. 야, 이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떨어져 뚝배기가 반으로 쪼개져서 우동사리가 넘쳐 흐를 잡고사 병균이나 집에 달고 올 생각 말고 설라문에 깨끗하게 목욕탕 가서 씻고 들어가거라.
잠시 후, 오빠, 제발 어머니 앞에서 아프다는 소리 좀 그만하면 안 돼? 계속 오빠 아픈 걸로 나한테 화를 내시잖아.
응? 아니, 아픈데 어떻게 안 아픈 척해. 나 진짜 너무 아파. 감기 몸살이 얼마나 힘든 줄 알아?
그래서 그 감기 몸살 없어질 때까지 어머니한테 징징대겠다는 거야?
엄마가 아들 걱정하느라 몇 마디 했다고 그러는 거니? 그냥 네, 그러면 끝나는 건데.
뭐가 그냥 몇 마디에 끝나. 오늘도 전화에 카톡에 진짜 제발 오빠가 알아서 좀 어머니한테 이야기 좀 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나 돼지고기 김치찌개 좀 끓여줘. 그때 엄마가 김치찌개 다 버려서 못 먹었잖아.
그놈의 김치찌개 말도 하지 마. 내 앞에서 김치찌개를 엎은 오빠 엄마한테 해달라고 해.
진짜 안 끓여줄 거니?
나 오늘 바빠. 야근이라고.
진짜 당신도 너무한다. 하나밖에 없는 남편이 이렇게 며칠째 아파서 앓아 누워 있는데. 알겠어. 걱정하는 우리 엄마 뒷담화나 하고 그 찌개 하나 끓여주는 걸로 생색은.
그 찌개 하나를 가지고 며느리 망신시키고 자존심 상하게 만드신 분이 누군데. 오빠야말로 솔직히 감기 몸살을 일주일째 앓고 있다면서 매 시간마다 오빠 엄마한테 전화하는 것도 너무한다고 생각하지 않아?
내가 오죽하면 그러겠니? 당신이 나를 간호 안 해주니까 우리 엄마가 생각나고 보고 싶고 막 생각나니까 그렇지. 됐어. 그냥 자기한테 잘해줄 때만 좋아하고 엄마가 조언을 하면 잔소리라고 말하기나 하고 김치찌개는 우리 엄마한테 끓여달라고 할게.
나왔어, 오빠.
너는 뭐 더러 왔냐? 이 집에 왜 들어왔어?
어머니, 언제 오셨어요?
희정아, 왔니? 엄마한테 김치찌개 끓여달라고 했어. 당신이 안 끓여준다며.
지가 나란 일을 혀못을 혀. 야이 니은아, 벼슬아치도 너처럼은 안 굴겠다. 시상천지 어떻게 지 서방이 아파서 설라문에 그렇게도 먹고 싶다고 구슬프게 호소하는 김치찌개 하나를 끓이기 싫어서는 용천지랄을 떨어 용천지랄을. 그러고도 집으로 들어와.
어머니, 오빠 찌개 끓여주려고 돼지고기 사왔어요.
됐어. 자기가 끓인 거 안 먹어. 내가 치사해서 우리 엄마한테 해달라고 하면 돼. 솔직히 당신 음식 맛도 없거든.
뭐라고?
야이 니은아, 음식은 말이여 자고로 정성이 들어야 맛이 꿀맛인겨. 그냥 하기 싫은 거 억지로 억지로 조져대니 맛이 있겠냐? 자꾸시 밖으로 돌 생각만 머리에 차서는. 야이 호구 같은 놈아, 너도 이제 감기 나오면 네 마누라 단단히 잡어. 어디 서방이 음식을 하라는데 싫단 소리가 나오는겨. 잉, 그려 정신 바짝 차리려면 매밖에 답이 없는겨. 몽둥이가 약이란께.
알았어. 콜록콜록. 엄마 찌개 다 됐어.
나 돼지고기 많이 넣어줘.
너는 목욕탕은 갔다 왔냐? 내가 무해라 했냐? 병균 달고 오지 말라고 목욕탕 다녀오라고 했어 아니었어?
제가 병원에서 일하는 사람도 아니고 어디서 병균을 달고 와요?
무무해야. 네가 병균을 달고 오니까 우리 아들이 이렇게 아픈 건 아니여. 몇 번을 말해. 왜 이렇게 못 알아쳐먹는 거요? 뚝배기에 모다를 달아서 설라문에 팽팽 돌아가게 만들어주랴.
그럼 매일 목욕탕에서 씻고 오란 소리세요?
그래, 가끔씩 자기 퇴근하고 들어오면 밖에서 냄새도 달고 오잖아. 대중교통 이용하느라 사람들 냄새 좀 역겹고 그래. 나 비위도 약한데 엄마 말대로 목욕탕에서 씻고 와. 엄마, 달로 목욕탕 끊을 수 있지 않아?
와탕쿠나야. 역시 우리 아들이 이렇게 똑똑하고 야무지단 말이여. 근처에 목욕탕 있집이 거기 달로 끊고 씻고 오라. 병균만 달고 와봐라. 내 여자를 내주마 알간디. 헌디 돼지고기는 어딨냐? 네가 사온 고기도 찌개에 더 넣고 푹푹 끓여라. Right now.
평소 두 콤비의 어이없는 행동에 잘 참아왔지만 그날은 두 사람의 말을 듣는데 너무 화가 났고 며느리로서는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했다. 마트에서 산 생돼지고기를 한 주먹 들고 남편에게로 향했다. 내가 너무한 것일까? 더 먹어, 더 먹으라고.
아, 뭐 하는 거니?
병균을 옮아? 냄새가 나. 야, 너 그렇게 네 엄마가 좋으면 네 엄마랑 살아.
와워미, 이게 드디어 미쳤냐? 어디 서방 주딩이에 돼지고기를 집어넣고 던져. 고기는 김치찌개에 넣어라 이니은아.
퇴퇴퇴 생돼지고기를 입에 집어넣으면 어떡하니? 제정신이니?
돼지고기 환장했잖아. 그래서 먹으라고, 더 먹으라고, 먹으라고.
이런 육실을 이니은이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만. 어디 시애미 앞에서 지 남편한테 대들어. 야이 천하에 잡고사.
남편이 남편 같아야 남편이지. 아주 초딩 1학년이 따로 없네요. 엄마 젖도 달라고 하지 그래.
뭐라고? 엄마, 나 입에서 돼지 비린내 나.
워미워미 우리 아들 어서 가서 입 헹궈라. 이 개잡니은을 그냥 김치찌개 하나 끓이라니 이렇게 용천지랄을 떠는 게요. 용천지랄을.
아 그래, 너도 돼지고기 먹여줄게. 이 마귀 할망구야.
워이쿠 아야야 아야야 워이쿠 워이쿠. 생고기가 그냥 뚝배기에 쩍쩍 들러붙는구만.
이 마귀 할망구야. 너도 돼지고기 실컷 쳐드셈.
워이쿠 아야야. 거기게 싱싱한 고기를 사왔단 게 그냥 쫙쫙 들러붙는단 게.
김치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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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먹어서 환장을 했나? 니들이 좋아하는 돼지고기 실컷 먹어라.
여보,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김치찌개에 돼지고기 넣어달라며 일하고 온 마누라를 병균 취급에 냄새난다고 하는데 내가 고분고분 내내 해야 돼? 이 김치찌개 둘이서 아주 맛있게 먹어.
워미워미 아이고 뚝배기가 얼어라구만. 내가 이니은 때문에 제명에 못 산다 못 살아.
그날 나는 그 두 명에게 던지고 때리고 남은 돼지고기를 김치찌개에 넣은 뒤 시어머니가 그랬던 것처럼 바닥에 내동댕이 치며버렸다. 그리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내 짐을 싸서 집을 나온 지 3일째. 내가 그날 너무한 것일까?